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무기질의 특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기질의 특성을 보면은 특히 이제 다량 무기질, 그리고 이제 미량 무기질로 나눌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다량 무기질에서 보면은 어, 칼슘, 인, 마그네슘, 나트륨, 칼륨이 대표적입니다. 아, 특히 기능 및 특징도 중요하지만은 이런 결핍증에 대해서 꼭 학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칼슘이 부족했을 때의 결핍증들은 이제 골다공증, 골격과 치아의 발육이 불량하다. 그리고 특히 비타민 K는 혈액 응고에 관여하고 비타민 D는 칼슘 흡수 촉진에 관여한다. 이런 부분은 이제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인은 골격과 치아의 발육 불량과 성장 정지, 골연화증을 결핍이 생기면은 생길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세포의 성장을 도움을 주는 게 이제 인이다. 그리고 인과 칼슘 적정 섭취 비율은 일 대 일이 적정하다. 이 정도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그네슘은 이런 결핍이 되면 떨림증이 생기고, 그 다음에 근육의 수축과 신경 불안정한 현상이 생기는 부분이 이제 마그네슘의 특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나트륨이 부족함, 너무 과잉 섭취했을 때도 지금 이런 고혈압, 어, 심장병을 유발하지만은 이게 에, 섭취가 결핍이 되면은 또 반대로 이제 저혈압이 이렇게 생기고 근육경련과 식욕부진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나트륨 섭취도 이제 적정량 섭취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칼륨은, 어, 특히 결핍이 되면은 근육의 긴장 저하, 그 다음에 식욕부진이 생기는 부분이죠. 그래서, 아, 칼륨은 이제 근육 수축에 관여한다. 아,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미량 무기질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량 무기질은 철분, 구리, 코발트, 불소, 요오드, 아연. 그래서 이제 미량이지만은 우리 신체에 꼭 필요한 부분이죠. 이렇게 결핍이 됐을 때는 이제 이런 현상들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특히 이제 철분이 부족했을 때는, 어, 철분 결핍성 빈혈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영양 결핍 빈혈이 생기고, 따라서 특히 이제 철분은 헤모글로빈 혈색소 구성 성분이죠. 그리고 이제 구리는 이런 항산화 기능을 가지고 있고 헤모글로빈 합성을 촉진하고, 그리고 결핍 시에는 이제 마찬가지로 빈혈과 백혈구의 이제 감소증이 생기는 부분이 특징이다. 자, 코발트. 코발트는 이제 부족하면 악성 빈혈이 생긴다.
자, 다음은 불소. 불소는 어, 충치, 예, 부족한 우치 이런 부분이 생기고, 대신 또 과잉되면 이제 반상치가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어, 특징과 결핍증을 동시에 이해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오드입니다. 요오드. 다음은 요오드. 자, 요오드도 과잉을 하게 되면은 이 갑상선 기능을 항진증이 생기고, 대신 예, 요오드가 부족하면은 이 갑상선종 발육이 정지, 갑상. 그러니까 이제 특히 이제 우리가 해초류, 뭐 김이라든가 다시마 이런 부분에 이제 요오드가 많이 들어있는데 너무 과잉 섭취해도 문제지고 너무 적게 섭취해도 문제고, 그래서 적정량을 섭취하는 게 중요하다. 아, 그리고 아연. 아연은 지금 발육장애와 이제 탈모가 생깁니다. 결핍이 됐을 때. 아, 특히 이제 아연은 적혈구와 어떤 인슐린 이런 부족 시에는 당뇨병의 구성 성분, 아, 인슐린의 구성 성분인데 부족 시에는 이제 당뇨병이 걸릴 수 있다는 거죠. 아연은. 그래서 어, 이런 어, 모든 부분이 미량 무기질이지만은 어, 다량 함유에도 문제지만은 어, 결핍이 됐을 때 문제점을 동시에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비타민별 이제 결핍증입니다. 특히 비타민이 결핍이 되면은 어, 어떤 현상들이 생기는지 대단히 중요하죠. 이 비타민의 결핍. 그리고 근본 식품이 어떤 건지. 아, 비타민은 아, 특히 이제 비타민 A. 자, 뭐 비타민 A가 부족하면은 야맹증, 뭐 너무 시험에 많이 나오는 거죠. 비타민 A가 부족하면 야맹증. 그래서 이런 비타민 A가 많이 들어있는 것은 이런 식품들이다. 그리고 비타민 D. 자, 비타민 D가 부족하면은 구루병. 마찬가지로 시험에 많이 나오는 부분이죠. 자, 비타민 D가 많이 들어있는 식품은 말린 생선류, 그 다음에 버섯류, 그리고 비타민 E. 비타민 E는 어, 특히 노화 방지, 이제 근육 위축증이 생기죠. 부족하면은. 그리고 특히 이제 비타민은 항산화성을 가지고 있다. 이런 부분들. 그 다음 비타민 F. 비타민 F는 필수 지방산이죠. 그래서 어, 특히 성장이 지체되고 피부염이 생긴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식물성 기름에 주로 이제 비타민 F는 이제 필수 지방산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타민 K. 특히 비타민 K는 이제 혈액 응고, 지혈작용, 어, 장내 세균에 의해 합성이 되기 때문에 에, 비타민 K도 이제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이런 결핍이 되면은 혈액 응고가 지연이 되겠죠. 당연히 결핍 현상이 되면 혈액 응고가 지연돼도 이런 혈우병이 생길 수 있다. 혈우병. 그래서 비타민 K가 부족하면은 혈우병이 생길 수 있다. 뭐 전체적으로 다 중요하지만은, 자, 비타민 A는 야맹증, 비타민 D는 구루병, 그 다음에 비타민 K는 혈우병, 이 정도는 꼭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수용성 비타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용성 비타민은 물에 용해되는 비타민을 우리가 수용성 비타민이라 하지요. 그래서 비타민 비 원, 자, 비타민 비 원이 부족하면은 각기병과 식용이 각기병. 비타민 비 원이면 각기병. 자, 이건 급여는 돼지고기, 에, 곡류의 배아. 그러니까 급온 식품에 대해서 어떤 걸 먹어야 되는지 이런 부분을 같이 이해를 하면 좋죠. 자, 비타민 비 투는 어, 특히 이제 성장을 촉진하고 우유, 간, 육류, 달걀에 많이 들어있고요. 결핍 시에 이런 백내장, 설염 이런 부분이 이제 생길 수가 있죠. 자, 비타민 비 육, 요것은 이제 육류, 간, 이런 배아 이런 부분에 많이 들었고 특히 이제 피부병을 유발할 수 있는 부분이다. 자, 비타민 십이. 그 다음에 이것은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이런 성장, 대부분 다 성장 촉진 관련된 부분이 많이 있죠. 특히 이제 이 부분은 코발트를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악성 빈혈을 초래할 수가 있다. 결핍 시에. 그리고 이걸 그 예방하기 위해서는 뭐 특히 등푸른 생선, 그 다음에 해조류 이런 부분을 섭취를 해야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비타민 C. 비타민 C는 특히 우리가 섭취하기 대단히 쉽고 주로 이제 비타민 C는 신선한 과일이라든가 채소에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섭취가 좀 쉽지요. 그리고 어, 특히 비타민 C가 부족하면 이런 괴혈병, 그리고 또 면역력이 감소하죠. 그래서 비타민 C. 그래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수용성 비타민은 물에 용해되는 비타민이지만은 이, 이 내용에 대해서 특히 결핍됐을 때 어떤 문제가 생기고 어, 따라서 어떤 식품을 먹어야 되는지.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보면 이제 다양하게 우리가 어, 영양소를 섭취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이제 비타민 비 쓰리, 이것은 이제 결핍시의 펠라그라 피부병, 특히 이제 트립토판 육십 밀리그램 섭취 시에 나이아신 일 밀리그램을 생성한다. 뭐 이런 부분들은 좀 참고적으로, 문제는 자주 나오지 않지만 참고적으로 알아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식품의 색입니다. 식품의 색. 자, 식품의 색에 있어서는 우리가 식품의 색소, 그 다음에 이제 갈변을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조리를 하다 보면은 어떤 갈변도 생기고 또 어떤 색소 부분. 특히 식품의 색소에서는 식물성 색소냐, 이게 동물성 색소냐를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식물성 색소의 종류, 특히 안토시안, 안토잔틴, 그리고 이제 동물성에서는 미오글로빈, 육색소, 그 다음에 이제 헤모글로빈, 혈색소, 뭐 이외에도 많지만 특히 예, 대표적인 부분을 뭐 기억을 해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식품의 갈변에서 보면은 이제 어떤 갈변이냐? 효소적 갈변과 우리가 비효소적 갈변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 효소적 갈변은 이 페놀 화합물에서 멜라닌으로 전환되면서 효소적 갈변이 생기는 거고요. 그다음 비효소적 갈변은 이런 그 캐러멜화 반응, 또, 어, 나머지 뭐 빈산의 산화 반응, 그 외에도, 어, 다양한 부분이 있지만은 우리가 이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걸로는 이제 이런 캐러멜화, 그다음 빈산의 산화 반응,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시험에 좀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특히 식물의 색소에 있어서, 식품의 색소에 있어서는 식물성 색소와 동물성 색소, 그리고 식품의 갈변에 있어서는 효소적 갈변과 비효소적 갈변이 있는데 이 종류들은 어떤 것들이 대표적으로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학습할 게 많지요. 뭐 간단함, 간단간단하면서도 또 이제 학습을 해야 될 것들이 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조리에 의한 색의 변화입니다. 아, 특히 이제 우리가 조리를 하다 보면은 이 색소들이 자꾸 변화를 하지요. 그래서 뭐 삶을 때도 색깔이 변하고 또 식초를 넣었을 때도 변하고 이런 현상들을 우리가 보면은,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양한 그 채소들을, 뭐 색상이 다양한 채소들을 먹는 게 우리가 건강하죠, 사실. 그런 부분들을 살펴보면, 자, 첫째는 이제 클로로필, 그리고 플라보노이드, 그 다음에 카로티노이드, 이렇게 세 종류로 우리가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자, 엽록소 클로로필은 우리가 이제 녹색 채소에 주로 들어있죠. 녹색 채소. 클로로필은 이제 녹색 채소에 주로 들어있다. 특히 이제 시금치에 식초를 넣으면 녹색깔이 되는 게 이제 대표적인 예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플라보노이드는 이제 안토시안이냐, 우리가 학습을 계속했지만 이게 안토시안이냐, 아, 안토잔틴이냐. 그리고 이제 안토시안은 아, 특히 이제 꼭 과일의 색소로 산성에서는 적색이 되지만은 중성에서는 보라색이 되고, 그리고 알칼리성에서는 청색을 띠는 게 이제 안토시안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안토시안 부분은 어, 시험에 좀 자주 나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꼭 기억을 좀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런 현상들에서. 그리고 이제 안토잔틴도 비교해서 이제 문제가 좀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안토잔틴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쌀과 콩, 감자, 밀, 연근 등의 이런 흰색이나 노란색 색소를 가지고 있다. 상대적으로 산에 안정하기 때문에 흰색을 나타내죠. 그리고 알칼리성에서는 불안정하기 때문에 황색으로 변화한다. 이게 이제 안토잔틴의 특징이다. 그래서 어, 플라보노이드에서 안토시안과 안토잔틴에 대해서 꼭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카로티노이드입니다. 이 카로티노이드는 이런 황색이나 오렌지색 색소로 주로 이제 당근, 우리가 고구마, 그리고 호박, 이런 토마토 등에서 이제 등황색 녹색초에 들어있는 걸 우리가 이야기합니다. 특히 이제 카로티노이드의 대표적인 예로는 우리가 당근을 볶았을 때 일어나는 현상들을 우리가 카로티노이드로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리에 의한 색의 변화에서는 클로로필, 엽록소인 녹색 채소가 대표적이고, 시금치를 식초에 넣으면 녹색깔이 되는 현상을 우리가 클로로필 현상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 플라보노이드는 안토시안과 안토잔틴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토시안은 꼭 과일의 색소로 산성에서는 적색이 된다는 거, 중성에서는 보라색이 되고 알칼리성에서는 청색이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토잔틴에 대해서는 흰색이나 노란색 색소로서 어, 산에 안정하기 때문에 이런 흰색을 나타내고 또 알칼리성에서 불안정하게 황색으로 나타낸다. 이런 부분을 같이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카로티노이드는 특히 당근을 볶았을 때 일어난 현상들을 고려해서 어, 이 세 가지를 분리해서 꼭 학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식품의 맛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품의 맛에 보면 이제 다양한 맛들이 있지요. 뭐 단맛, 신맛, 짠맛, 뭐 매운맛 여러 가지 맛들이 있습니다. 다 이제 보면은 이제 기본적인 맛, 우리가 이걸 우리가 이제 사오미라고 하는데요. 특히 단맛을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맛. 우리가 달다, 단맛을 느낄 수 있는 단맛. 아, 천연 감미료, 그리고 인공 감미료로 나눌 수 있습니다. 아, 천연적으로 있는 거, 그 다음에 인공적으로 하는 거. 천연 감미료는 우리가 포도당, 그리고 과당, 젖당, 전화당, 유당, 맥아당을 우리가 이제 천연 감미료로 볼 수가 있고요. 인공 감미료는 어, 사카린, 솔비톨, 아스파탐. 사실 이제 이 천연 감미료, 그 인공 감미료를 또 쓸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가 식품을 만들 때 또 비용을 최소화하면서 또 극대화에 또 단맛을 내야 되고 이런 경우에 이제 사용할 수밖에 없는 경우가 또 있고 하지요. 그래서 이런 천연과 인공 감미료에 대해서 이제 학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 신맛입니다. 신맛. 신맛은 산이 해리되어 생성된 숙소의 이온의 맛을 우리가 신맛으로 가는데, 우리가 이렇게 초산, 젖산, 사과산, 그리고 주석산, 구연산, 호박산. 그래서 특히 초산에는 식초, 어, 젖산은 요구르트, 그 다음에 사과산은 사과, 주석산은 포도, 그리고 구연산은 딸기, 감귤, 그다음 호박산은 조개, 이런 부분을 같이 학습을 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신맛 부분에서 어, 대표적 예들을 같이 학습을 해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맛, 염화나트륨, 식염이죠. 그리고 쓴맛, 쓴맛, 소량의 쓴맛은 식욕을 촉진한다고 하지만은, 아, 선체적으로 이제 쓴맛이 나게 되면은, 에, 음식에 대해서 상당히 우리가, 아, 맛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지요. 특히 이제, 아, 카페인, 그 다음 모르핀, 그 다음에 이제 후물론, 그다음 니코틴, 어, 그 외에도 이제 여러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쓴맛들이 있다. 그래서, 어, 네 가지를 우리가 지금 이야기를 했었죠. 어, 단맛, 신맛, 그리고 짠맛, 쓴맛. 그래서 기본적인 내용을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외에도 이제 우리가 맛들이 있습니다. 그 외의 맛들을 살펴보면은, 자, 우리가 감칠맛이라고 하죠. 감칠맛, 맛난 맛. 자, 이노신산. 가다나가 말린 것과 멸치, 소고기 등에 들어있는 이노신산. 이노신산, 어, 중요합니다. 기억을 꼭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글루탐산, 다시마, 된장, 간장, 글루탐산. 이 부분도 중요하죠. 예, 글루탐산. 학습을 해주시고. 시스테인, 리신은 육류, 어류.
그리고 호박산은 조개류다. 당연히 우리가 중요하죠. 자, 타우린이 많다. 이런 새우, 오징어, 문어, 조개류에는 타우린이 많다. 같이 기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매운맛 성분도 중요하죠. 시험에 자주 나오죠. 매운맛. 특히 고추가 굉장히 맵죠. 매운 고추도 있고 안 매운 고추도 물론 있지만 매운 고추의 맛은 캡사이신이다. 그리고 겨자의 매운맛은 시니그린이다. 그리고 생강의 매운맛은 진저론이다. 후추의 매운맛은 차비신이다. 아, 이 부분은 같은 매운맛이지만은 꼭 구분을 해서 학습을 시험에 아주 자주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떫은 맛이 있습니다. 아, 감같이 이렇게 탄닌 성분이, 탄닌 성분이 있어서 떫은 맛을 내는 게 있고요. 또 우리가 아린 맛, 어, 우리가 두릅을 먹거나 뭐 죽순을 먹거나 이런 고사리 같은 데 아린 맛이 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금속 맛, 철, 은, 주석 등 이런 금속 이온의 맛, 아, 특히 이제 수적분 뭐, 아, 사실 뭐 느낄 수도 있고 느낄 수 없을 수도 있지만은 느낄 수도 있다라는 전제하에 지금 이야기를 하는 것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기타 맛들도 있는데 특히 이 매운맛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맛난 맛, 이 부분까지 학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에는 맛의 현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의 현상, 특히 맛의 대비 현상, 그리고 맛의 억제 현상, 그리고 맛의 상승, 맛의 변조, 그다음에 맛의 순응, 맛의 상쇄. 특히 이 부분에서도 맛의 대비 효과와 맛의 억제 현상, 그리고 맛의 상승 효과까지는 꼭 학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맛의 대비를 보면은 이렇게 서로 다른 정미 성분을 섞었을 때 주정미 성분의 맛이 강화되는 현상을 우리가 맛의 대비라고 할 수 있죠. 즉 강화 현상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예를 들자면은 설탕 용액에 소금을 넣으면 단맛이 증가한다. 설탕 용액에 소금을 조금 넣었더니 예, 단맛이 증가한다. 그래서 음식에 우리가 이제 단맛을 증가하기 위해서, 강하게 느끼게 하기 위해서 소금을 약간 넣는 경우가 많죠. 그 단팥죽 소금을 넣었더니 팥의 단맛이 증가한다. 아, 이런 부분들은 어, 시험에 자주 나오죠. 예를 들어 단팥죽에 소금을 넣었더니 팥의 단맛이 증가하는 것은 어, 무슨 현상이냐. 그래서 맛의 대비 강화 현상이죠. 어, 시험에 자주 나오기 때문에 꼭 학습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맛의 억제 부분인데요. 서로 다른 정미 성분을 섞었을 때 주정미 성분의 맛이 이렇게 약화되는 현상을 맛의 억제, 즉 이제 손실 현상이라고 하지요. 예를 들자면은 커피에 설탕을 넣으면 쓴맛이 단맛에 의해서 이제 억제되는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렇게 느끼는 거죠, 사실. 그리고 신맛이 강한 과일을 설탕에 넣으면 신맛이 억제되는 현상을 우리가 맛의 억제라고 한다. 그래서 맛의 대비 강화 현상과 맛의 억제 손실 현상에 대해서 비교해서 이렇게 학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맛의 상승도 중요하다고 했죠. 같은 정미 성분을 섞었을 때 원래의 맛보다 이렇게 강화되는 현상을 우리가 맛의 상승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은 설탕에 포도당을 넣으면은 이렇게 단맛이 증가하는 현상을 우리가 맛의 상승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맛의 변조도 생기죠. 예를 들자면 쓴 한약을 먹으면 물을 마시면 물맛이 달게 느껴진다. 이런 것들이 이제 맛의 변조 현상으로도 우리가 이제 예를 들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맛의 순응, 맛의 상쇄 예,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는 식품의 냄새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품의 냄새 부분입니다. 자, 식물성 식품과 우리가 동물성 식품에서 냄새 부분을 살펴보면은요. 특히 이제 알코올 및 알데히드류, 주류, 감자, 복숭아, 오이, 계피 등에서 느낄 수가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에스테르류를 보면은 이제 주로 어떤 과일류에서 우리가 이제 식품의 냄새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황화합물은 이런 마늘, 양파, 그 다음에 파, 무, 고추, 부추 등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테르펜류는 녹차, 찻잎, 레몬, 오렌지 등에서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 식품의 냄새에서 식물성 식품에 대해서 이렇게 종류별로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동물성 식품에서 보면은, 아, 트리메틸아민, 특히 이제 생선의 비린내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암모니아, 암모니아 냄새는 특히 이제 우리가 홍어라든가 이런 상어 부분을 특히 삭혔을 때 더 많이 느낄 수 있는 부분이죠. 이게 암모니아. 이 부분도 이제 뭐 쉽지만은 시험 문제 한 번씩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홍어나 상어, 특히 홍어를 삭혔을 때 이제 식품 냄새에서 이제 암모니아에 해당된다. 꼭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 피페리딘은 이제 어류, 아민류하고 인돌은 이제 아민류와 이제 인돌 식품인데, 특히 이 중에도 중요한 것들은 이제 조금 전에 설명했지만 이제 홍어를 삭히면 이제 암모니아, 그리고 생선 비린내는 트리메틸아민이다. 어, 요 부분을 꼭 기억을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스테르류, 그 다음에 알코올 및 알데히드류, 어, 요 부분까지 기억을 해 주시면은 식품의 냄새 부분은 어, 어느 정도 어, 학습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살펴보고 어, 다음 시간은 소화 효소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